이 노지에다가 쪽파를 한 3주 전에 심어놨는데, 크다 보면 이렇게 위에 끝에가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이게 무럭무럭 어떤 거 이렇게 굵직굵직 크는데 어떤 건 또 얇게 올라오고, 그래서 오늘 추비 주고 병충해 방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마르는 현상은 대부분이 칼슘 부족이에요. 칼슘 부족. 그래서 그 칼슘제도 쳐주고, 그 다음에 추비도 좀 하고, 그리고 또 칼슘제가 부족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고자리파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병충해가 있을 수 있어서 우선 요거 토양살충제를 이렇게 가지고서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.
우와, 무슨 소금통 같아요.
그러니까 요게 그 다이소에서 양념통 파는 거잖아요, 이게.
음. 이거 아이디어인데요.
아니, 뽀아이디어예요. 그냥 가져다니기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넣어갖고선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.
음, 난 그게 뭔가 있어.
그래서 토양살충제를 한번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추비. 이 추비는 미량원소가 많이 들은 그 수용성 비료예요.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 뿌려주고 대충 이렇게
저 그냥 판매해 주는 것처럼 해주면 돼요?
살짝살짝, 예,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낫습니다.
음, 그럼 들어가요?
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그냥 비 같은 거 오면은 그냥 녹는가.
음. 아, 스며드는구나. 아,
그리고 이 고자리파리가 밑에서 뿌리를 갉아 먹거나 뭐 하면은 이렇게 끝에가 마르는 현상이 또 일어나기도 해요. 그리고 또 하나 또 볼 게 있어요. 지금은 그런 현상이 없는데 이 이파리 중간쯤에 이렇게 말르어서 이렇게, 예, 그게 뭐냐면 병충해 벌레가 이렇게 들어가갖고 파먹고 있는 거예요.
많이 봤어요. 아,
만약에 그런 게 있다든지 하면은 살충제를 한번 뿌려줘야 됩니다.
음,
대부분이 텃밭 하시는 분들이 살충제 안 쓰고서 이렇게 키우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지만은 이런 속안에 이렇게 이 일부분이 죽어가면서 마르고 하면은 분명히 여기에 벌레가 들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그때는 살충제를 필히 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런 거 추비 주고 이렇게
밤매주고.
뭐 밭은 뭐 대충 이렇게 굳이 참 뭐 잘 멜라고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살살살 한번 살살살 찍어주면 돼요.
<laughs> 대충대충. <laughs> 우리 신랑 잘하는 장기.
그래서 <laughs>
대충대충. 그래도 잘 나와요.
예, 끝에가 이렇게 마르는 현상은 칼슘 부족이거나 아니면 밑에 그 고자리 파리라든지 이런 병충해들이 뿌리를 갉아먹고 있거나, 그리고 중간에 여기 말랐을 때는 필히 병충해 방제를 꼭 살충제를 쳐줘야 된다는 거.
<laughs>
그리고 이제 칼슘 같은 경우는 칼슘제, 이게 지금 미량원소가 칼슘까지 들어있는 미량원소인데, 비료인데, 여기에 이제 들어가서 뭐 효력을 보려면 조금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엽면 시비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칼슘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오늘 엽면 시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규산황하고 칼슘제 그리고 그 미리근 영양제 이렇게 섞은 겁니다. 그래서 그 칼슘제 엽면 시비 겸 병충해 방지를 위해서 규산황하고 영양제하고 칼슘제 쳐갖고 한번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뭐 잘 자랄 수 있을 겁니다. 산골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